안녕하세요. 베스트 회계법인 대표 조이스 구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좀 재밌는 얘기를, 저한테는 재밌는데 여러분한테는 어떨지 모르겠네. 뭐 돈에 관한 얘기는 다 재밌는 것 같아요, 나는.
아니, 요즘에 보면은 주변에서 Vanguard, 뭐 라빈후드, 뭐 이런 걸 많이 말씀을 하세요. 근데 저도 그냥 주변에서 다 하시니까 저도 얼떨결에 그냥 account를 Vanguard를 오픈은 해놨는데 손은 못 대겠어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또 Vanguard가 <laughs> 정확히 뭔지 왜 생겨났는지 그래서 혹시나 그거에 대해서 회계사님께서 좀 정리를 하셔서 저희한테 설명을 해주실 수 있는지 부탁드릴게요.
뱅가드를 사람들이 정말 많이 쓰고 지금은 그 블랙락하고 뭐 Vanguard 몇 개 중에 진짜 자산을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회사 중에 하나. 가지고 있다는 뜻이 뭐냐면 그 우리가 돈이 다 있어서 내 돈으로 한다는 뜻이 아니라 뱅가드가 이제 여러 가지 펀드를, 뱅가드는 뭐냐면 이렇게 브로커 딜러예요.
음,
그래가지고서 그거를 플랫폼을 통해서 사람들이 자기가 원하는 펀드나 stock이나 bond를 살 수 있는 거지.
음,
그래서 자기도 열은 거죠. 거기 들어가서 뭐 투자를 좀 해볼까?
네.
그렇게 해서 여는 거고, 거기 들어가는 거는 그러면 뱅가드에 사람들이 맨날 듣기 다 엄청 많은데 그럼 다 Vanguard 돈인가? 그러니까 Vanguard 돈이 다 아니고 그 펀드들이 있어요.
음,
펀드라는 건 뭐냐면 여러 가지 회사들을 모아놓은 거.
음,
그거를 그야말로 그 플랫폼을 통해서 거기서 이렇게 어떤 이렇게 뭔가 product를 만들어 놓은 거지.
음,
500개를 모아놓은 거지.
음.
그러면 그걸 사는 거죠. 근데 뱅가드가 사실은 만든 지 얼마 됐을 것 같아?
모르겠어요.
만들 지 진짜 오래된 거야. 이게 1974년도에 생긴 거야.
와,
그래서 뱅가드를 이제 history가 재밌는 게 뭐냐면은 뱅가드가 1974년도에 이제 만들어졌고 그때 이제 index fund라는 걸 처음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요새는 뭐 S&P 500 index 뭐 그거 엄청 많이 듣잖아. 그러니까 그 아이디어 자체가 1970년도에 만들어진 거예요.
네네.
근데 더 재밌는 거는 그 founder가 존 보글이라는 사람이에요. Bogle. 근데 그 사람은 이제 he goes by Jack. 그러니까 사람들이 잭이라고 불렀는데 그 존 보글이라는 사람이 맨 처음에 이거를 시작할 때는 mutual company에서 일을 시작한 거야, 이 사람이.
음,
Mutual company밖에 없었어요.
음,
그래서 mutual company에서 일을 하다가 이 사람이 이제 거기 CEO가 돼서 너무 일을 잘하니까 CEO가 됐는데 굉장히 어렸을 때지, 한 30대 초반에 heart attack으로 쓰러졌어.
음, 음,
그래서 heart condition이 있어가지고 minor heart attack이 계속 왔었는데 그때는 좀 크게 왔었대요. 근데 이제 굉장히 의지가 대단하신 분인 거지. 그래서 이제 뭐 자기 할 수 있다, CEO를 할 수 있다, 뭐 그걸 prove 해가지고서 하여튼 이렇게 해가지고 뮤추얼 펀드를 잘 키웠는데 이 사람이 하는 방향은 뭐였냐면은 그 밸런스 된 걸 하자.
음,
이 사람이 맨 처음에 일했던 회사가 웰링턴 매니지먼트 컴퍼니라는 회사였는데 돈을 갖다가 이제 그 거기 founder도 이렇게 마켓이 왔다 갔다 할 때 완전히 어려웠을 때 지난 사람이니까 그렇게 우리가 speculation이라고 하는 거야. Speculation은 뭐냐면 investment이라기보다는 speculation은 뭐냐면 우리가 이제 gamble하는 식으로 뭔가 굉장한 이득을 보려고 리스크를 많이 take하고 말하자면 그런 stock을 선택하고 뭐 이런 거를 speculation이라고 하는데 이 사람이 맨 처음 일하게 된 회사 그 founder도 그걸 원하지 않는 사람이어서 밸런스, 밸런스, 밸런스가 중요하다.
음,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일을 이렇게 시작하게 됐는데 60년이 지나가고 마켓이 이제 엄청 좋아지니까 사람들이 이제 appetite이 달라지는 거지. 대중들이 야, 저 집에 가면은 뭐 30% return인데 너네는 뭐 안전하게 한다고 하면서 return 너무 작아 이런 거지.
음, 음.
그러니까 사람이 마음이 이렇게 변하는 거예요. 어려울 때는 막 밸런스 좋은 거 막 이러다가 좀 잘 되면 나도 저거 받아야 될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서 이제 이 회사가 이제 어려워진 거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어려워지니까 이 잭이 그 다른 아이베스트라는 회사를 샀어요. 그러니까 병합을 하면서 그 회사한테 그 회사 파트너들한테 voting power를 40%를 주고 자기는 뭐 20, 30%가 안 되게 갖고 있었던 거야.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막 마켓이 그렇게 되고 그 아이베스트라는 회사는 굉장히 aggressive하게 하는 회사였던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니까 합쳐놓으니까 막 그렇게 나가는 거지. 그렇게 나가는데 그 3년이 걸려서 알게 된 거는 뭐냐면 이 사람들이 일을 잘해서가라기보다는 마켓이 그랬던 거지. earning이. 그리고 이제 회사가 되게 어려워진 거예요. 어려워지면서 이 사람을 이제 kick out을 한 거지. 어? 그 사람들이 40% 이제 voting power를 갖고 있으니까 board member랑 해가지고서 이 사장을 쫓은 거야.
잭을.
어, 잭을 쫓았는데 잭이 이제 나 이렇게 하겠다 어떻게 하겠다니까 이 사람 좀 잠재우려고 mutual company에 그냥 president를 만든 거예요. 근데 president mutual fund의 president는 뭐냐면 이렇게 investment power가 없어요. In other words, 뭐 어디 invest 하자 그런 걸 하는 게 아니고 그냥 manage를 하는 사람인데 하여튼 근데 그 사람이 거기 가면서 이제 일을 그 이 사람이 그 회사에 있으면서 그 management mutual fund company의 president가 데려서 있으면서 그때 Vanguard를 만든 거예요. 이 사람이 한 거는 뭐냐면 그 투자를 하는데 사람들이 보통 할 수 있게 하자.
음,
그리고 mutualization이라고 하는데 그 mutual company의 돈을 버는 거를 mutual company 매니저가 아니라 shareholder, 그러니까 투자하는 사람이 벌게 하자는 데에 포커스가 있었고 그 다음에 fee를 낮추는데 포커스가 있었던 거예요. 왜냐면 그전에는 돈을 맡기면 fee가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의 2%에서 2.5%예요. 매년. 그러니까 내가 나한테 자기가 왔어. 1만 불을 갖고 왔으면 매년 나한테 250불에서 200불을 주는 거야. 근데 보통 예전에는 돈 없는 사람들은 뭐 1만 불 갖고 투자하는 사람 안 받아줬어. 그러니까 다 규모가 있는데 그게 대단한 돈인 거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보통 사람은 들어갈 수가 없는 거지. 하여튼 그다음에 Vanguard를 만들면서 인덱스 펀드라는 거를 1970년도에 처음 만든 거예요. 오래됐고 그리고 나서 사람들이 fee를 계속 줄이니까 이제 말하자면 우리 같은 사람도 가서 할 수가 있게 된 거지. 그래서 이 사람이 대단한 공헌은 뭐냐면 그 investment를 우리 개인들이 할 수 있도록 그 문을 열어준 사람이고 그 management 하는데 fee를 엄청 낮춘 사람인 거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들어가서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펀드를 사면 요새는 fee가 0.03%, 뭐 0.5% 비교할 수 없이 작아진 거예요. 그리고 예전에는 이걸 사잖아. 그러면 sales charge가 붙어. 살 때도 붙고 팔 때도 붙고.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봐요. 그 펀드에 뭐 300개, 500개 회사가 있잖아. 그러면 그걸 하나씩 판다고 생각해봐. 살 때도 fee를 내고 팔 때도 낸다고. 엄청난 돈을 내야 되는 거거든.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1년에 management fee를 내는 거예요. 2%, 2.5%. 근데 사실 마켓이 잘 돼서 뭐 15% 했는 데가 2%, 2.5% 주는 건 뭐 그렇잖아. fee라고 생각하자. 근데 마켓이 내려가도 그렇게 줘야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통 사람이 하기에는 되게 되게 어렵잖아요. 근데 여기 Vanguard나 이제 disclaimer는 이거에서는 여러분들한테 Vanguard를 하세요 이런 거 절대 아니고 여러분들한테 맞는 advisor와 상의를 하든지 여러분이 생각을 하셔서 맞는 걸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가 Vanguard 얘기를 하는 거는 그 founder의 생각이 이제 그런 어떠한 걸 오픈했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 사람을 선두로 해서 이 사람이 맨 처음에 이걸 만들었을 때는 인기가 없었어.
지금은 엄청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뭐 난리도 아니죠.
어.
다 그거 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그래서 이 사람이 이걸 맨 처음 만들고 나서는 좀 기다렸어야 돼. 그러니까 사람들이 더 투자를 하려고 하는 데는 뭐냐면 사람들은 좀 봐야지, 결과를. 이게 진짜 make sense 하는지. 그런데 그 다음부터 갑자기 이제 이게 확 그 사람들이 그 어떤 history를 보고 퍼포먼스를 보고 나서 이게 굉장히 popular해진 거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너도 나도 이 회사 저 회사 다 만든 거지. 그래가지고 내가 막 Vanguard 가면 Vanguard에서 만든 뭐 그 index, indices 여러 가지 인덱스 펀드가 있고 뭐 Fidelity 가면 Fidelity가 또 있고 여기 가면 저기가 있고 Charles Schwab 가면 거기서 또 뭐가 있고 그러니까 그렇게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때부터 생긴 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많은 경우에 워런 버핏이 되게 유명하잖아. 유명하니까 뭐 인덱스 펀드 하면 그분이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근데 그분이 시작한 게 아니야. 워런 버핏이.
그러면 <clears throat> 회계사님이 이제 많은 돈을 많이 갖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보통은 그냥 아, 뭐 몇천 불 갖고 그냥 이거 그냥 두긴 못하니까 이걸로 좀 투자 좀 해볼까 그냥 이런 Vanguard에서 그러면은 회계사님께서 좀 이렇게 recommend 하신다던가 어떤 상품을 처음에 try를 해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상품들이 있으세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그런 어떠한 컨설팅을 하러 오시는 분은 그분의 이제 성향에 대해서 물어봐요. 그리고 돈이 얼마나 놔둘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내 성향이 어떤가. 내가 마켓이 왔다 갔다 해도 어떤가. 그거고 두 번째는 이 돈을 내가 언제 찾아 써야 되는가가 진짜 중요해. 기간이.
돈만 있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
예. 예, 그렇지. 근데 내가 가서 내 맘대로 할 거야. 그럼 why not?
음,
그거는 그렇죠. 근데 advisor 입장에서는 당신 3,000불 있으니까 여기는 그렇게 할 수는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거를 basis 하는 거가 당신의 성향이 어때요?
그렇죠?
그리고 돈을 얼마나 넣어둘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당신이 갖고 있는 돈 중에서 이것이 여기에 가는 게 맞아요. 이거죠. 왜냐하면은 Vanguard를 열었어. 어떤 뭐 브로커 딜러든지 가서 열었는데 이게 우리가 tax 혜택을 받을 수 있는 account 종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거 어디에 가서 무슨 account를 열어도 결국은 그게 실제적으로 어떻게 돌아가는 거는 다 똑같아. 다 똑같은데 우리가 이렇게 이제 tax treatment 하는 이제 우산을 이렇게 씌워주는 거지. 그래가지고서 traditional IRA를 열고 싶어요. 그러면 열 때 traditional IRA라는 우산을 딱 씌워주고 그러면 그게 전제하는 게 뭐냐면 나 은퇴할 때까지 안 찾아요 이거잖아. 그러니까 그러면 좀 장기적으로 보고 투자를 할 수 있겠죠. 이제 그런 면으로 recommend를 하겠지. 근데 이제 그렇고 어떤 사람은 또 아, 저는 traditional IRA 필요 없고 Roth를 할래요. Roth IRA를. 그러면은 거기 들어갈 때 account를 만들 때 Roth라는 우산을 딱 씌워주는 거예요. Roth라는 우산이나 traditional이라는 우산을 씌워주거나 아니면 그냥 investment account를 여는 거지. 이 차이가 뭐냐면 투자하는 건 안에서 다 똑같은 걸 할 수도 있어요. 그렇잖아. 여기 account 들어 나는 traditional도 만들고 Roth도 만들고 개인 account도 만들래요. 그잖아. Roth나 traditional은 은퇴 계좌기 때문에 나중에 쓰겠다는 개념이고 individual account는 말하자면 그냥 나 해볼래요. 그리고 이거는 언제든지 찾을 수 있는 거잖아. 그래서 그러면 다른 점이 뭐냐면 이걸 딱 열어놨어. 열어놨는데 1년마다 이 회사에서 tax form을 발생해요. 그잖아.
내가 투자했던 회사에서.
그렇지. 그 브로커 딜러에서 그러니까 이번 같은 경우에는 Vanguard에서 그걸 발행하는데 1099이라는 걸 발행하죠. 그러면 traditional IRA는 그걸 발행해도 tax implication이 없잖아. 이번 해에 내가 돈을 벌었든지 잃었든지 뭐 tax 내거나 그런 게 아니잖아요. Roth도 마찬가지지. Individual은 어떻겠어? Individual account를 열었는데 내가 똑같은 펀드를 샀어. 내 traditional IRA 들어가서 뭐 A를 샀어. 여기서도 A를 샀어. 근데 A가 이런 어떤 뮤추얼 펀드를 샀다고 칩시다. 예를 들어 뮤추얼 펀드를 샀으면 여기에서 그 해에 나는 사고 팔지 않아도 그 펀드 매니저가 사고 파는 게 있어서 tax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그 해에 보고를 해야 돼. 그러니까 똑같은 돈이 들어가도 내가 어떠한 우산을 씌워주는가에 따라서 매년 tax가 발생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그 은퇴연금인지 아니냐에 따라서 그 투자하는 것에 대한 선택이 많이 달라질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뭐 이러시겠죠. 나는 그냥 말하자면 내 play money예요. 그런 얘기도 들어봤을 것 같은데 그 IRA 같이 뭐 어떤 내가 long-term 은퇴 연금을 가지고 play money라고 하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굉장히 aggressive하게 내가 뭐 개인이 뭐 하겠어 이런 경우 아닌 다음에는 그러면 play money라고 하는 건 이제 보통 individual account거든. Individual account에서 자기가 예를 들어서 뭐 돈을 넣는다고 생각해요. 뭐 한 달에 뭐 200불을 넣어. 한 달에 200불을 넣는다고 생각하면 이걸로 저는 뭔가 해볼래요 하면 이제 뭔가 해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펀드들이 이제 뭐 들어가 봤으면 알 수도 있는데 그 minimum price가 있어. 얼마는 있어야 살 수 있어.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거는 내가 예를 들어서 뭐 stock이나 bond 한 가지를 샀어. 그러면 내가 이걸 사고 팔 때 tax가 발생하겠죠. 내 individual account는. 그렇게 될 수는 있는 거지. 근데 이분이 그렇게 개인들한테 미국 사는 개인들한테 어떠한 이런 장을 열어줬다는 것에 대해서 되게 존경을 많이 받는 것 같고 내 생각에는. 그리고 이제 그 워런 버핏도 이제 무슨 자기네 shareholder meeting하고 그럴 때 이 사람한테 그런 어떤 크레딧을 했어. 그러니까 되게 대단하신 분이다. 그런데 이제 이분이 돌아가실 때 자기가 한 업적에 비해서는 자산이 그렇게 뭐 없는 게 아니라 많았지만 그렇게나 많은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일하고 그런 것에 대한 포커스가 되게 있었던 것 같아. 그래가지고서 이걸 되게 편하게 잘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거죠. 그러면 지금은 이제 돌아가셨어. 2019년에 돌아가셨나? 돌아가셨거든. 돌아가셨으니까 이제 그 successor들이 이제 계속 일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그냥 개인적인 차원에서 보면 이 회사 저 회사 가든지 어떤 브로커 딜러를 가든지 비슷비슷할 거 아니야. 서로 장사를 하려면 competitive하게 해야 되니까. 그죠? 뭐 유지비도 안 내도 돼요. 혹은 뭐 온라인 혹은 이메일로 다 서류를 받고 메일로 안 받으면 그 fee도 안 내도 돼요. 뭐 이런 걸 만들어 놓는 거죠. 그리고 어떠한 되게 오래된 뭐 펀드를 만들어 놓고 요거 사면은 그 뭐 fee가 expense라고 하는데 expense ratio가 굉장히 낮아요. 뭐 이런 걸 보고 여러분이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이 사람이 추구했다고 알려진 거는, 나는 개인적으로 아는 사람이 아니니까 알려진 거는 뭐냐면 굉장히 sound investing에 대한 얘기를 한 거예요. Sound investing은 뭐냐면 내가 그러니까 좋은 invest 하는 그 habit 같은 거, 습관 같은 거. 그게 뭐냐면 이 사람이 얘기한 거는, 그리고 이 사람을 쫓아다니는 팔로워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제자들. 응? 그 사람들이 뭐 블로그도 쓰고 막 이래요. 하는 쫓아다니는 게 뭐냐면 live within your means. 내가 버는 것보다는 작게 쓰세요. 그 다음에 save consistently. 매일 조금씩 save를 하세요. 그리고 나서 투자를 하는데 long term을 보고 투자를 하세요. 그리고 diversify를 하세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하세요. 왜냐하면은 long term으로 봤을 때 마켓을 beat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는 게 결론이에요.
음,
누가 알겠어. Short term 3년, 5년, 10년은 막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는데 long term으로 봐서는 마켓을 beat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 그러면 long term으로 내가 앞으로 한 30년을 생각한다? 그러면은 좋은 방법이 그거라는 거죠. 여러 가지 회사에 넣어놓고 나눠놓고 기다려. 꾸준히 해. 요게 이제 추구하는 그 말하자면 투자하는 그 습관 그건 거죠.
음, 음,
근데 보통 사람은 이게 make sense가 해요. 왜냐하면 speculation이라는 거, 그리고 이제 우리가 들어본 거 여러 가지 많이 있잖아. 비트코인도 뭐 이제 샀더니 뭐 10불에 샀더니 뭐 1만 불이 됐다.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지. 있을 수 있지만 short term이라는 거예요.
음,
그리고 항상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다음번에 혹시 그 다른 그 예전에 있었던 투자가의 얘기를 또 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결국은 뭐냐면 speculation을 쫓아가는 사람은 다 잃어버려. 그럴 수밖에 없어.
음,
막 벌었다가 또 기회가 오잖아. 본인은 기회라고 생각하는 때가 오잖아. 그러면 그거를 말하자면 10분의 1을 넣을 거를 100%를 넣게 돼.
음.
그러면 그렇게 돼. 그러니까 그러면 결국은 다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있잖아. 우리 한국 분도 그렇게 하셨다가 뉴저지, 뉴욕 거기서 하셨다가 갑자기 하루아침에 다 없어졌잖아요. 그런 분도 굉장히 대단하신 분들인데 그렇게 되는 이유는 이제 내가 뭔가 꽂히고 그러니까 그 경험이 있는 거지. 내가 이렇게 했더니 막 10불 넣었더니 막 1만 불을 벌었어. 그걸 multiply 해봐. 내가 1 million 넣었더니 막 100 million 벌었어. 그러면 이번도 그럴 것 같은 거잖아.
그래서 이게 long term으로 보고 하는 게 되게 나는 개인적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Short term으로 하는 거는 그야말로 play money인 거지. 잃어버려도 그만, 안 잃어버려도 그만. 요 정도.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이거를 찾아보고 뭐 공부를 엄청 한다고 해서 내가 이 수익률이 엄청 그것도 아니겠지. 그럴 거 아니야.
들어가서 보니까 정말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음, 음,
Account는 오픈을 했는데 뭘 사야지 될지 뭐 이런 걸 잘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다음에는 회계사님이 기회가 되시면 그 추천하실 수 있는 상품이 있으면 좀 추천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음, 음. 추천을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해서 추천을 해줄 수는 없고 이게 이제 open forum에서 해줄 수는 없고 왜냐면 사람마다 너무 다르니까.
네.
그래서 이제 그거는 그 말하는 우리 증권 라이선스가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official 이렇게 해줄 수 없어요.
음,
없는데 이제 개인적으로는 뭐 그 사람의 성향 아까 말한 대로 그런 걸 보고서 할 수 있고 뭐 나는 내가 해볼래요.
음,
Why not?
음.
그렇게 해보시면 이제 되는 거지. 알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오늘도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이제 좋은 뭐 재밌는 얘기가 있거나 뭐 그런 서제션 해주시면 다음번엔 그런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거 한번 봅시다. 지금
자, 우리 니키쌤,
우리가 안소리였습니다.